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일 장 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신약 성경 야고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지남이라. 해가 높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예, 오늘 밤 이 본문 말씀 중심으로 어, 낮은 자와 어, 부한 자의 자랑, 아, 이와 같은 제목 아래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구 절에 보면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그랬습니다. 또 십 절에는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구 절 맨 앞에 있는 이 낮은 형제, 이 낮은 형제는요, 십 절 맨 앞에 나오는 부한 자, 요거하고 대꾸를 이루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어, 이 자막이 안 나오나요? 자막을 왜 껐죠? 네. 네, 자막을 보세요. 자, 자막을 다시 보세요. 제, 제 설명하는 거를 자막을 보면서 네, 들어보세요. 구 절 맨 앞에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이렇게 써 있죠. 그리고 십 절에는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 절 맨 앞에 나오는 낮은 형제라는 말이 십 절 맨 앞에 나오는 부한 자하고 이게 대꾸를 이룬다 이 말입니다. 예, 정리되셨죠? 그래서 어, 이, 일, 이 구 절에 나오는 낮은 형제는 결국 가난한 자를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십 절 낮은 형제하고 대꾸가 되는 십 절 맨 앞에 나오는 그 말이 부한 자 아니, 부한 자라고 써 있잖아요, 여러분. 부한 자. 그러니까 구 절에 나오는 낮은 형제라는 것은 가난한 자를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여기에서 야고보 사도는 교훈하기를 결국 가난한 그 형제는, 가난한 형제는 자기 높음을 자랑하라 이렇게 말한 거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난과 부유함, 요 두 가지는 다 시험거리가 됩니다. 가난과 부유함 때문에 시험이 올 수가 있습니다. 가난도 시험거리가 될 수 있고요, 부유함도 시험거리가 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우리가 어, 야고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읽었지만요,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그러니까 이 야고보서는요, 흩어져 있는 성도들한테 이 편지를 보낸 거거든요. 어, 흩어져 있던 그리스도의 공동체, 흩어져 있던 크리스천 공동체, 거기에 이 편지를 보낸 건데, 근데 이 절에 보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시험에 대해서 그 이 절에 당장 그 언급을 하면서 구 절로 가면 낮은 형제는 자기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래서 어 여기 그 일 장 구 절부터 우리가 십일 절까지 읽었는데, 이 본문은요, 이 절에서 말하는 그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한 가지의 예를 들어서 언급을 하는 것인데, 이 가난과 부유 때문에 시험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난도 시험거리, 부유함도 시험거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인데, 에, 야고보 사도가 왜 지금 그 이 말, 이런 말을 하고 있냐면, 여기 일 절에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한다 그랬는데, 그 흩어져 있던 크리스천 공동체 안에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은 누가 뭘 안 그래도 자기가 스스로 시험이 드는 거예요. 어, 좌절감을 느끼고, 왜냐하면 돈 많은 사람이 옆에 있어요, 지금. 그런 사람은 기세가 등등하거든. 에, 그래가지고요, 이 가난하거나 사회적인 신분이 낮은 사람은 부유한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는 자랑할 게 별로 없다, 이러한 생각에 잡혀가지고 스스로 시험에 들 수가 있어요. 그럼 부자는요, 부유한 사람은요, 자기 돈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부를 자랑을 하면서 은근히 가난한 사람, 없는 사람을 업신여기는 그러한 교만으로 시험에 또 빠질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여기에서 낮은 형제는 십 절에 맨 앞에 나온 부한, 부한 자하고 대꾸가 된다 그랬죠. 결국, 결국 그래서 사회적으로 좀 신분이 낮거나 또 가난하게 사는 그러한 믿음의 형제들을 말하는 것인데, 가난한 형제, 부한 형제한테 야고보 사도가 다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자랑할 것이 별로 없는 사람들, 그리고 또 뭐 자기는 학벌이 좋다, 인물 잘생겼다, 돈 많다, 부자다, 이거 다 헛된 거 자랑하는 거거든요. 이 헛된 걸 자랑하는 사람들한테 진짜로 자랑할 게 뭐냐, 이거를 야고보 사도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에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예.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왜 그래야 되죠? 그 부라는 게 말이에요, 그 재물이라는 게 꽃과 같이 떨어지고 풀처럼 말라서 날아간다는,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먼저 구절을 다시 보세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그랬는데, 이 낮은 형제란 가난해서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여기는 사람들을 가리킨다고 어, 말씀드렸죠. 어, 십 절에 맨 앞에 나오는 부한 자하고 대꾸가 어, 되는 어, 말이에요. 예, 이 가난한 형제들한테 야고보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뭐가 높은데요? 월세방 사는데 뭐 내가 뭐, 뭐가 높은데요? 이런 그 의문이 생기죠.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이 자기의 높음이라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세상적으로 볼 때는 낮을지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고 주의 자녀가 되면요, 그 사람은 그 어떤 사람과도 동등해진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요, 종이나 자유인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부유한 사람이나 적게 배운 사람이나 많이 배운 사람이나 여자나 남자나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다 같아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낮은 이들한테는 이게 높아지는 것입니다. 신분 상승이에요. 진짜로 이것은 신분 상승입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 나왔는데 하나님이 볼 때 재산이 한 이십억쯤 되는 사람은 하나님 볼 때 높고, 가진 재산이 은행 잔고가 오백만 원도 안 되는 그 사람은 하나님 볼 때 낮고, 하나님이 그렇게 봅니까? 아이고, 절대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요, 그 사람이 머슴살이 하든 무슨 뭐, 어, 고용을, 많은 사람 고용하는 무슨 뭐 회사 사장이든 많이 배운 사람이든 적게 배운 사람이든 여자든 남자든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다 같아지는 거예요. 같아진다 이 말이죠. 이게 바로 낮은 형제들한테는 이게 높아지는 거고, 이거를 자랑하라 이 말인 것입니다. 자랑할 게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포자기하고 그러느라고 시험에 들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인해서 다른 모든 사람들과 동등한 신분을 가졌다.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백성 되고 그리스도의 일꾼이 된 거, 그리고 다 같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걸, 이걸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자랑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야고보는요, 부한 자들한테 뭐라 그랬어요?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랬어요.
내가 돈 많다, 재산가다 이러면서 그 재산을 자랑거리로 하는 사람들, 그 재산 자랑이 얼마나 헛된 자랑인지 알아야 된다. 이거 경고하는데 성경에 뭐라고 써 있나요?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laughs> 여러분, 돈이 한 백억 되면은 그 사람은 오백 년 산다, 산답니까? 아이고, 여러분, 오히려 있죠. 돈 많은 사람이 일찍 돌아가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봤어요. 정주영 씨나 이건희 삼성 회장이나 많은 재벌 총수들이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고 일찍 죽습니까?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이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제가요, 요 구절이 여러분 이해가 되도록 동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동영상. 제가 아는 분인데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이분이 재산이 거의 백억 가까이 되는 분인데 다 날렸거든요. 영상, 동영상 좀 이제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요거 뉴스에 나왔던 건데, 뉴스에 나, 나왔던 건데 요거 잠깐 보고 계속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소리도 처음부터.
치매에 걸린 팔십 대 재력가에게 접근해 전 재산을 뜯어낸 육십 대 여성이 구속됐습니다. 혼인신고까지 하며 팔 개월간 무려 구십억을 빼돌렸습니다. 홍신영 기자입니다.
서울 동대문구의 한 아파트에 경찰이 들이닥칩니다. 동거남과 함께 있던 예순두 살 이모 씨가 체포됩니다.
체포영장에 의해서 집행을 하는 것입니다.
치매를 앓던 팔십 대 재력가와 결혼했다 일 년도 안 돼 이혼하고 자취를 감춘 여성입니다. 이 씨가 자신을 대통령의 친구라면서 재력가에게 접근한 건 지난 이천십삼 년 칠월. 치매 증세가 점점 심해지는 걸 눈치채고 여생을 돌봐주겠다고 재력가를 꼬드겼습니다. 모든 재산을 자신에게 양도한다는 유언장을 만들게 한 뒤 사 개월 뒤엔 아예 혼인신고를 해버렸습니다. 이 씨는 이때부터 서울 종로구의 주택, 충북 진천과 경기도 광주의 토지 등 재력가의 구십억 원대 전 재산을 모두 팔아치웠습니다. 미국에 사는 자녀들과 연락이 닿지 않도록 재력가의 전화번호를 수시로 바꾸고 오피스텔을 옮겨 다녔습니다.
가족과의 차단을 원천적으로 이 차단, 그 접촉을 차단하여 어떤 필요한 보호를 제때 받지 못하게 만든 그런 정황도 있습니다.
모든 돈을 챙긴 이 씨는 곧바로 이혼을 하고 떠나버렸습니다. 이런 사실을 안 재력가의 자녀들은 지난해 말 혼인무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은 재력가는 분통을 터뜨리다 지난달 숨졌습니다. 경찰은 이 씨를 구속하고 범행을 도운 이 씨의 동거남 등 두 명을 입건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신영입니다.
여러분, 에, 진천에도 땅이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 땅을 그 지금 이 억울하게 사기를 당한 분하고 제가 가깝게 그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그 땅도 제가 가봤던 사람이에요. 서울 종로가 땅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청진동에 빌딩 있고 땅 있고 그야말로 재력가인데 세상에 저 꽃뱀 할머니가 다, 다 뺏어갔는데 제가 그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미 처분하고 처분하고 그러한 단계가 있어가지고 찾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이러한 그 소식을 제가 들었어요. 그 남매가 딱 둘이 있는데 미국에 살아요. 그러니까 주소도 바꾸고 연락처도 바꾸고 그러니까 연락이 안 되게 이 여자가, 이 꽃뱀 할머니가 그렇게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자녀들이 그걸 알고 어, 법적으로 대처를 했지만 이미 상당수의 그 액수의 그 돈은 찾기 어렵게 됐다. 이런 소식을 제가 들었어요. 어, 저분은 기독교 신자고요. 희생, 저 사기당한 분은 기독교 신자고, 예, 부인이 오십 대 중반쯤에 돌아가셨고, 자녀들은 미국에 일찍 청소년 때 유학 가서 미국에서만 컸고, 이분은 이제 이 한국에서 서울에서 혼자 늙은 거예요. 나이가 들어가신 거예요. 근데 이제 팔십 가까이 되니까 치매 증상이 생기고, 그래서 저, 어, 요양 할머니를 어떻게 오게 했는데 살살 꼬드겨 가지고, 어, 제가 할아버지 이렇게 몸도 씻겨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좀 피차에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혼인신고라도 합시다. 요렇게 꼬드겨 가지고 혼인신고하고 저렇게 구십억 되는 돈을 다, 다 뺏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거 알고 화병에 돌아가셨다 그러잖아요. 제가 잘 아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꼭 이런 방식이 아니더라도요, 이러한 유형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한번 후 하면요, 돈 금방 날아갑니다. 어느 누가 내 돈을 뺏어갈지 몰라요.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랬잖아요. 교만, 하나님이 한번 후 불어버리면요, 내가 상상도 못했던 어떤 사건이 생기면서 내 돈 다 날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낮은 형제는요, 나는 뭐 너무 없는데 이러면서 낙심하지 말고 자기 높음을 자랑하라 그랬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랬습니다. 제가요, 그 이 재력가 이 구십억 재산 다 뺏긴 이분 있죠. 부인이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 치를 때 장례식 그 현장까지 같이 갔던 사람인데 그분하고 아주 친밀하게 지냈던, 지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런 소식을 듣고 하, 가슴이 너무너무 아프더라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물질들을 좀 귀하게 더 썼으면 좋았을 걸, 이런 생각도 들고, 결국 예수님이 성경에 뭐라 그랬습니까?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온다 그랬는데, 그 도적이라는 것은 원수 마귀를 그렇게 비유한 거 아닙니까? 마귀라는 놈은 여러분 도둑질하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재산도 도둑질하고요, 우리의 명예도 도둑질하고요, 우리의 평화도 도둑질하고요, 우리 가정의 평안도 도둑질하고요. 예? 도둑질하는 놈이 마귀란 놈이라고요. 그래서 우리는요, 부한 자라고 교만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부자들은요, 자기들의 재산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돈 꽤나 있는데도 사람들이 자기가 기대하는 만큼 자기를 높여주지 않을 때 그것 때문에 또 시험 들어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그 자랑이라는 거는 잠깐 피었다가 사라지는 풀의 꽃과 같이 덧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야고보 사도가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보다 재산이 없고 낮게 여겨지는 사람들이지만은 예수님 안에서는 그들과 똑같이 나도 믿음의 한 형제다. 이와 같은 신분을 기쁘고 감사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러한 부자가 복된 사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그렇게 되는 것은요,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라는 것을 입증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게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반대로요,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같다, 신분이 다 같은 거다, 이거를 이 믿지 않고 어, 또 하나님 앞에서는 같은 백성이다, 이러한 사실을 거부하고 자기의 부를 자랑하고 스스로 높임을 받으려 하면요, 성경에 뭐라 그랬습니까? 들의 풀과 그 꽃이 금방 쇠잔해지듯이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 기독교 신자들은요, 재산이 있으나 없으나 그 재물 때문에 시험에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요, 모두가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 백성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요, 아까 서론에서 그랬듯이 이게 가난도 시험거리, 부함도 시험거리가 된다 그랬는데, 저와 여러분은 정말 성숙한 기독교 신자들로서 이 야고보서 일 장 구 절 이하가 우리한테 뭘 가르치고 있나 이걸 잘 깨닫고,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좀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고, 그래서 건강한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우리가 이루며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신앙생활을 한 해 한 해 더해갈수록 영육간에 더 큰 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